서울의 한 작은 공연장. 젊은 성악가들이 좁은 무대 위에 열창을 벌이는데요. 그렇지만 그 공연, 어떤 공연보다 관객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원래 오페라는 조금 지루하거든요. 근데 참 이렇게 흥미롭게 재밌게 잘 이끌으신 것 같아요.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공연, 그 중심에 오늘의 주인공,
한마디로 독특한 캐릭터?
독특한 의상,
힘든 사람이죠.
과감한 액션까지
아유.
그야말로 자타공인 괴짜 음악가, 오페라계의 새바람을 불고 온 오늘의 주인공 신금호 씨입니다. 4월의 어느 날 그의 공연장을 찾았는데요.
모차르트 하면 떠오르는
오페라를 하나 선정해서 음악과 함께 관련된 지식까지 들려주는 신금호의 오페라 이야기가 공연 중입니다.
두 개잖아요.
지금은 모차르트의 초상화에 관한 이야기가 한창입니다. 그의 공연에서 관객이 무대에 오르는 일은 다반사, 신금호 씨의 적극적인 공세는 관객의 호응으로 이어집니다. 그가 이렇게 독특한 행동을 하는 이유는 관객이 중심이 되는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연주가 생긴 태생 자체가 관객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생겼어요. 그랬는데 그게 관객을 배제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처음엔 지하철에서도 연주를 했고요. 길거리에서도 연주를 했고, 와인 시음에 가서도 연주했고요. 결혼식에 가서도 연주를 했어요.
영국에서 오페라 가수를 하던 시절 관객에게 선보인 현대식의 복장과 코믹한 연기는 관객과의 거리감을 좁히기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괴짜 음악가가 되기로 했습니다. 사실 그는 우리나라 일류대학 성악가 출신입니다. 동문들의 기억 속 신금호는 어떤 학생이었을까요?
내 시험 볼 때 박자를 못 차고 들어갔거든요.
아, 정말. 박자 탓이었구나.
<laughs>
지금 신금호는 기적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박자를 못 차고 대학생이 박자를 못 틀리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키는 엄청 크고 적응 못해서 엄청 어리버리하고. <laughs> 근데 군대를 왜 빨리 갔어?
이대로 학교에 적응을 못 하겠으니까.
진짜?
뭐 선후배 관계나 뭐 이제 뭐 학교 분위기나 이제 너무 밀리니까, 이 실력이 너무 밀리니까 못 있겠더라고. 그래서
19, 남들보다 늦게 시작한 음악이었기에 대학 초년 시절엔 그렇다 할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졸업할 즈음엔 전액 장학금을 받고 유학을 갈 정도의 실력을 인정받았고 영국에서 전공한 오페라는 그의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페라 연출가가 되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새로움을 추구하는 젊은 연출가. 독특한 시도 참 많이 했습니다.
오, 나, 우르지, 와, 라그리모. 아, 정말 똑바로 못해요?
반응 역시 폭발적이었습니다. 신금호 씨의 이런 시도들은 음악가들 사이에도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오페라 하면은 어떤 선입견이 있잖아요. 맨날 모차르트 같은 가발 쓰고 옛날 레이스 달린 옷 입고 매일 하는 게 사실은 똑같이 느껴질 수 있는 건데 좀 더 쉽게, 좀 더 이 시대에 맞게끔, 좀 더 재밌게 그거를 연출을 하는 그 욕심을 내신 거죠. 더 다가가기 위해서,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곳곳에 이런 작은 오페라 운동들이 확산되고 그러한 연주 모델들이 확산이 돼서 청중들이 다시 작은 극장에 모여들어서 그 작은 것들이 모여서 전체가 확장되는 그런 방식이 로 간다면 한국의 클래식 시장이 그렇게 전망이 나쁘지도 않고 비관적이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오늘도 그의 공연장엔 음악가들이 모였습니다. 같은 오페라라도 신금호 씨의 손에서 새롭게 탄생할 공연, 함께하는 단원들도 긴장되고 설레는 마음은 마찬가지입니다.
가수한테는 힘들죠. 힘든 사람이죠. <laughs> 네. 왜요? 뭐, 그러니까 이제 연출을 가만 냅두는 스타일이 아니시니까 뭐 하다못해 춤이라도 추게끔 하니까.
파격적인 어떤 그런 연출을 시도하는 그런 연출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이번에도 어떻게 될지 되게 기대도 되고요.
연주를 할 수 있고 저를 좋아해 주시고 결국에는 클래식을 좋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야죠.
그의 무대는 아직 작고 좁지만 그 이상의 힘과 열정이 있습니다. 관객이 중심이 되어 오페라의 즐거움을 알아가는 무대, 이것이 신금호 씨가 만든 무대입니다.
힘들다고 관두면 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라고 한다면 내가 해도 괜찮지 않을까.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게 제 꿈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오페라의 즐거움을 전할 수 있다면 이 한번 망가져도 행복한 남자. 여기 이 사람 신금호 씨입니다.
네, 대학교 교양 시간에 클래식 강좌들 듣곤 하셨을 거예요.
네.
저도 들었는데 그 클래식 강좌가 이런 이 오페라 수업, 이 오페라 VCR에서 본 오페라 공연만 같았으면은 학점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쵸. 좀 더 쉽게 이해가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오페라가 그렇게 먼 나라 얘기만도 아닌 게 그 해외 유명 오페라 가수들도 우리나라 성악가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조수미 씨도 있고 많잖아요.
그럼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세계적인 오페라 가수들이 있죠. 말씀하셨듯이 조수미 씨나 신영옥 씨 같은 분들.
예.
하지만 이분들이 거의 공연하는 곳이 유럽이나 이태리 쪽입니다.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도 대중적인 그런 붐이 좀 일어서 빨리 좀 오페라 무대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